선생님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하는 게 이게 이제 명리학이죠. 이게 목숨 명자에다가 우리의 수명, 목숨에 관한 거. 그래서 이걸 다스릴 리, 목숨을 다스리는 그런 학문이니까 좀 무섭기도 하죠. 또 진짜 대단한 학문이에요. 제가 보니까 한 7, 80% 정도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그럼 이 명리학을 뭘로 보냐? 우리는 지금 사주로 보거든요. 사람의 태어난 연, 월, 일, 시. 이 네 개로 이제 이 명리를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명리학을 다른 말로 하면 추명학이라고도 하거든요. 추명학. 그 이제 헤아린다, 뭐 추리해본다, 뭐 이럴 때 이제 명리를 추리해본다, 명리를 헤아려본다. 이 운명을 이렇게 잘 헤아려보는 거예요. 추적을 하는 거예요. 추적을 해서 그것을 이렇게 다스리는 학문이다. 예, 이거 할 때는 그냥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응용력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하루만 해도 하루에 12시간으로 나누고 거기 남자 여자가 있으니까 24개죠. 하루에만 해도 사주가 24개가 되고, 요게 이제 365일이면은 요게 1년인데 1년하고도 이게 60갑자 60년마다 돌아오니까 여기다가 또 60을 곱해봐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한 50만 가지가 넘거든요. 그러니까 다 다르니까 어떠한 폼으로 가는지 큰 틀을, 그러니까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보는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응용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초반이라도 계속 오늘 당장이라도 뭔가를 이렇게 사주를 보게 그렇게 가거든요. 우리가 사주를 사주팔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4개의 기둥하고 기둥 주자고 8개의 글자니까 우리가 태어난 연, 그 다음에 태어난 월, 일, 시. 이 하나, 둘, 셋, 네 기둥. 여기 네 기둥에다가 여기에 이제 그 해에 연주, 월주, 일주, 시주, 연월일시 이렇게 네 기둥이 되죠. 그래서 이거 네 기둥에다가 글자는 8글자, 둘, 넷, 여섯, 여덟 글자죠. 네, 그래서 사주 팔자를 가지고 이제 운명을 이제 추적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연은 맨 처음에 이제 여기서 응애하고 태어나면 여기서 이제 유년기부터 시작을 해서 청년기, 중년기, 장년기를 지나서 여기 말년까지. 그래서 이 시가 가장 말년이에요.
그 나이별로 해보자면 예전에는 이거를 뭐 15, 15, 15 이래가지고 여기 뭐 60까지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수명이 많이 길어졌으니까 뭐 2, 4, 6, 60 이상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일단 여기는 이제 초년기, 유년기로 보고, 자, 여기를 이제 말년기로 봅니다. 글자가 이렇게 지금 두 글자씩 있는 것 중에 위에 있는 것들은 천간, 그리고 아래에 있는 글자는 지지. 그래서 여기는 천간이고 여기 아래는 땅에 있는 지지거든요. 그래서 이것들 이름을 부를 때에 얘는 연주라고 했죠. 연주고 여기는 천간이니까 얘를 말할 때는 얘 이럴 수 없잖아요. 바로 연간, 연간 하면은 얘가 되는 거고, 얘는 월간, 얘는 일간, 얘는 시간. 자리 이름이 그렇게 됩니다. 얘는 연지, 지는 월지, 얘는 일지, 얘는 시지. 이름이 그렇게 돼요. 됐죠? 여기에서 이제 이 글자들이 다 뜻하는 게 있고 글자 하나에서 알려주는 정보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럼 일단 내 육친의 관계를 해볼게요. 이쪽에서 지금 내가 가장 중요하니까 항상 나를 위주로 해서 봐야 되거든요. 내가 어디냐면 연, 월, 일, 일에 있는 이거. 그래서 일간. 그래서 내 일간이 나예요. 그래 누가 물어볼 때 일간이 뭡니까? 그러면 임수입니다. 이러면 되고, 일주가 뭡니까? 그러면 일주는 이거죠. 임진 일주입니다. 그래서 일간하고 일주하고 다른 거고요. <clears throat> 이 기둥이 한 몸이에요. 기둥이 한 몸이니까 여기가 나면은 나하고 가장 친한 사람이 배우자. 자, 여기 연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갑니다. 연은 일단 뿌리고요. 자, 뿌리고 뿌리에 이제 싹이 나는 거죠. 뿌리에 싹이 나고, 이 싹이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펴요. 그 다음에 열매를 맺고. 그래서 내 뿌리는 뭐냐? 내 뿌리는 조상이죠. 조상. 그래서 여기는 조상 자리입니다. 조상 자리이고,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자리고, 여기는 이제 부모, 내 부모, 형제. 그 다음에 여기는 나와 배우자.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꽃을 피워서 이제 열매를 맺는 자리니까 여기는 자식 자리가 됩니다.
여기는 천간이고 이 아래는 지지예요. 그러면 남녀를 볼 때는 남자를 천간으로 하늘로 보고, 하늘 같은 남자, 그다음에 땅 같은 여자, 이래서 아래는 여자로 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조상님 중에서도 할아버지가 여기가 되겠죠. 할아버지 자리, 할머니 자리. 이 자리가 나한테 되게 좋은 역할을 한다. 그러면 할머니가 나한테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신 거예요. 이건 부모, 형제, 형이고 아우고 이러는데, 여기가 나한테 좋다 그러면 내가 아버지 덕을 많이 봤다. 그리고 이 자리가 월지가 좋으면, 월지가 일간한테 좋은 역할을 하면 엄마가 나한테 그렇게 좋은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 배우자 역할이 나한테 좋은 역할이면 배우자 덕이 있다. 그리고 여기 자식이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하면 자식 덕이 있다. 그리고 말년이 좋다. 여기는 초년이 좋다. 중년, 그 다음에 말년. 이렇게 보고 갑니다. 세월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조상이고, 여기는 또 이제 국가적인 일, 큰 일, 되게 큰 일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회적인 일. 그러니까 여기가 좀 변화가 있다 그러면은 내 사회성이 이제 변하게 되는 거예요. 뭐 직장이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여기는 내 가정궁. 그러니까 이쪽에 무슨 변화가 있으면 내 가정적으로 또는 내 배우자한테 이렇게 이제 변화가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내가 아직 살아보지 않은 거니까 미래로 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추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관련성을 가지고 있나. 그래서 그 관계성을 보면서 이제 길흉을 이제 찾는 거거든요. 그 사주에서는 길흉이라는 말을 이제 많이 써요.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거는 길이고 안 좋은 거는 흉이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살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운이 대운이든 세운이든 이제 운이 들어오거든요. 운은 우리가 그냥 누구한테나 다 들어오는 거죠. 10년 단위로 쭉쭉 다 10년 단위로 들어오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원국에 8글자는 이제 원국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운. 운은 이제 이 차처럼 차같이 생긴 게 늘 돌아다니면서 이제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계속 돌면서 나한테 들어오는 거, 누구한테나 다. 이거는 평생 내가 가지고 가는 나의 아이덴티티가 되고, 이거는 그때그때 이제 상황, 그 펼쳐지는 그 환경이 되거든요. 그 환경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변해가느냐, 그런 거예요. 이거는 내가 타고난 자동차다 이러면은 이 자동차가 이제 굴러가는 도로가 있어야 되죠. 이 도로가 이제 이거 대운입니다. 대운과 세운. 그래서 이 자동차는 막 굉장히 좋은 걸로 큰 좋은 차로 태어났는데 여기 길이 가는 길이 안 좋으면 빨리 갈 수 없고 좀 지체가 되고 그러죠. 근데 조금 덜 좋은 차라도 운이 도로가 확 뚫려 있으면 이제 더 잘 갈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는 내가 항상 타고 나 있는 거고 변하지 않는 거고, 이것은 이제 10년마다 이렇게 이제 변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이렇게 이제 운하고 사주하고 같이 보면서 사주 팔자가 어떻다, 올해 무슨 운이 어떻다, 이제 막 이렇게 관계를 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지는 않은데 이거는 단식적으로 보자면은 사주가 답을 찾을 수 없고요. 굉장히 응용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응용을 많이 하시면 해볼만 하고요. 29쪽 보시면 그래서 이제 사주가 여자 사주 있고 남자 사주 있고 그러죠. 그러면 여자 사주는 보통 이제 여명이라고도 하고 또 곤명이라고도 합니다. 곤명, 이게 어디 보면 곤 써져 있으면 이건 아 여자 사주다. 그리고 남자 사주는 남명이라고 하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하늘 건자를 써서 이게 이제 건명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건 나와 있으면 이게 남자고, 곤 나와 있으면 이건 여자고, 이거는 이제 팔괘에 있어서 곤괘는 이렇게 생겨서 이거는 이제 어머니 여자를 얘기하는 거고, 이 건은 하늘을 뜻하는 거 이렇게 생겨서 이거는 이제 남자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팔괘에서 이렇게 쓰는 건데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주 8글자 이걸 보고 이제 사주 원국 또는 사주 명식 이렇게 얘기하고요. 여기 1인데 여기 일지에 있는 거 이거 배우자궁 여기를 좌하라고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좌하 나오면 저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앉을 좌자를 써서 이렇게 내가 앉아있는 자리, 그래서 좌하 그러면 좌하는 이거 일지. 그리고 나를 일간이라고도 하고 일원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신, 몸 신자를 써서 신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일간을 위주로 해서 모든 걸 다 분석을 하고, 내 위주로 해서 나하고 가장 가까운 배우자, 자식, 부모, 이렇게 형제, 할머니 이렇게 다 진을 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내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사회도 있고 더 나가서 큰 국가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변화가 생기면은 국가적으로 나한테 무슨 변화가 있고, 이쪽에 변화가 뭐 운에서 합이나 충이나 이런 게 생기면 이쪽에 이제 나한테 변화가 이렇게 사회나 부모 형제한테 이렇게 변화가 올 수 있는 거고, 이쪽에 변화가 오면은 배우자 가정 이쪽으로 오고, 여기는 내 자식 이렇게 변화가 오게 됩니다.
그 질문은 뭐든 하셔도 되거든요.
저기 월주에서요.
예.
그 사회적으로 이상이 온다고 어떤 일이 생긴다고 할 때 연주에 있거나 아주 천간에 있거나 밑에 지지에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어느 쪽에 둘 중에 하나가 변화가 와도.
네, 그렇습니다.
음.